네, 관련 뉴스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적용된 혐의는 직권남용과 강요, 공무상 비밀 누설, 제3자 뇌물수수, 제3자 뇌물요구, 그리고 삼성 뇌물수수, 이 5개로 압축됩니다. 지난 3월 31일 박 전 대통령 구속, 4월 17일 검찰 기소, 5월 23일 첫 재판 시작 이후 77차례의 공판, 숨가쁘게 달려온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공판의 주요 법적 쟁점과 법적 증언들을 김효정 기자가 카드로 읽는 법조로 정리해드립니다.
박 전 대통령은 대통령 연설문 작성 등에 최순실 씨에게 의견을 묻고 자문을 구하는 정도였다는 입장입니다. 그게 바로 공무상 비밀 누설이라는 게 검찰 시각입니다. 여기에 신혜원 씨가 이른바 최순실 태블릿 PC는 자신이 쓰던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실사용자 논란까지 보태졌습니다. 대통령이 직접 SK나 롯데에 미르 K스포츠 재단에 대한 출연을 요구한 바 없다는 것이 박 전 대통령 측의 한결같은 입장입니다. 반면 정작 돈을 낸 SK는 청와대 요청 사안으로 알았다는 입장입니다. 박 전 대통령은 시종일관 블랙리스트 작성과 실행에 관여한 바도 지시한 바도 없고 블랙리스트의 존재도 몰랐다는 입장입니다. 반면 김종덕 전 문체부 장관은 법정에서 대통령이 블랙리스트 실행을 지시했다는 취지로 진술합니다. 김기춘 전 실장과 김종덕 전 장관 등은 블랙리스트 관련 1심에서 모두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최순실 씨의 비우호적인 문체부 공무원들을 콕 집어 직권을 남용해 부당 인사를 강요했다는 혐의에 대해 박 전 대통령 측은 증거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 이에 대해 유진룡 전 문체부 장관은 박 전 대통령이 수첩을 보면서 노태강, 진재수가 나쁜 사람이라더라고 말했다고 증언합니다. 1심 재판부는 김종덕 전 장관 등에 대해 직권남용 유죄를 선고하면서 노태강 전 국장 등에 대한 사직 강요는 대통령의 위법한 지시라고 판시했습니다. 정유라 씨를 고리로 최순실 씨, 삼성과 이어지는 뇌물 수수 혐의에 대해 박 전 대통령은 엮어도 너무 엮은 것이라는 입장입니다. 이에 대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1심 재판부는 박 전 대통령의 적극적 지원 요구에 대한 수동적 뇌물 공여라며 이 부회장에 대해 뇌물 유죄를 선고했습니다. 5월 23일 첫 재판이 시작된 이래 그동안 77차례 공판이 열렸고 재판에 출석한 증인만 80명에 육박합니다. 뇌물과 직권남용 등 박 전 대통령의 혐의와 연관된 다른 피고인들은 1심에서 대부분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.
선고를 향해 치닫는 박 전 대통령 1심 재판. 박 전 대통령의 막판 뒤집기냐, 검찰의 굳히기냐. 내일 78회 공판을 시작으로 박 전 대통령과 검찰의 막바지 법정 사투가 다시 시작됩니다. 법률방송 카드로 읽는 법조 김효정입니다.